최근 바닷물 온도가 높아지면서 서귀포시 앞바다에서 연산호가 녹아내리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연산호뿐만 아니라 열대바다에 주로 서식하는 경산호들도 하얗게 변한 채 발견됐습니다. 이따금 기자가 보도합니다.
푸른 바닷속 넓은 영지버섯처럼 생긴 빛단풍 돌산호 군락. 세계적 멸종위기종으로 연산호와 달리 단단한 뼈대가 있는 경산호입니다. 그런데 산호 사이로 군데군데 하얗게 변한 부분이 눈에 띕니다.
달마시아는 바둑이처럼 원래 짙푸른 초록색을 띄어야 되는데 하얀 백색들이 눈에 띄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지난달 녹아내린 연산호 군락이 발견됐던 서귀포시 문섬 일대에서도 하얗게 변하는 돌산호가 잇따라 발견됐습니다. 수온이 30도를 넘어서면 산호에 사는 공생조류가 빠져나가 골격인 흰색 석회질이 드러나는 백화 현상으로 추정됩니다. 제주 바다는 두 달째 끓어오르고 있습니다. 제주 앞바다 수온은 28도를 웃돌고 있는데 지난 7월 31일 이후 50일째 고수온 경보가 내려진 상태입니다. 2020년부터 올해까지 제주의 8월 평균 수온을 분석한 결과 올해 평균 수온이 27.8도로 가장 높았습니다. 올해 수온 상승의 원인은 지구온난화와 중국 양쯔강 범람으로 인한 저염분수 유입. 전문가들은 아열대와 열대바다에서도 사는 돌산호가 백화된 건 연산호 죽음보다도 더 심각한 상황이라고 지적합니다.
아열대성 산호가 폐사하게 되면 더 고수온에 견딜 수 있는 산호가 계속해서 또 들어올 수가 있겠죠. 이러한 서식지를 제공하는 핵심 종들이 계속해서 증가하게 되면 전반적인 해양 생태계 그리고 생물 다양성이 바뀔 수 있다.
국립수산과학원은 제주 바다의 고수온이 이달 말까지 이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 산호 생태계의 위험 신호는 더 이어질 전망입니다. MBC NEWS 이따금입니다.
제주 산지와 동부의 호우경보, 남부 중산간에 호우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한라산 삼각봉과 윗세오름에 100mm가 넘는 비가 내렸습니다. 해안에도 곳에 따라 소나기가 쏟아진 가운데 모레까지 제주 북부를 제외한 전 지역에 50에서 150mm, 산지에는 최대 250mm의 비가 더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상청은 오늘 밤부터 내일까지 시간당 최대 50mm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다며 안전사고에 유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제주 남쪽 먼바다에는 바다의 물결이 최고 6m로 높게 일겠습니다.
제주의 한 빌라 입구에 갑자기 바위들이 세워져 차량 통행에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마을 안길 사용을 놓고 빌라 주민들과 마을회가 다툼을 벌이는 건데 고발전으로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제보는 MBC 이소현 기자입니다.
고압가스를 실은 5톤 차량이 빌라 입구에 멈춰섰습니다. 도로 한가운데 바위 3개가 세워져 있기 때문. 차량은 결국 안전거리를 확보하지 못해 들어가지 못합니다.
차가 크다 보니까 나올 때 각이랑 들어갈 때랑 또 다르거든요. 그래서 크게 돌아서 와야 되는데 이게 너무 딱 가운데 있어가지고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성인 어깨 높이에 폭 2m가 넘는 바위가 세워진 도로는 40가구가 넘는 빌라와 연결돼 있습니다. 최근에는 대형 이삿짐 차량이 빌라 안으로 들어오지 못해 1톤 트럭으로 바꾸는 등 생활의 불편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빌라 입구에 바위가 세워진 건 지난 6월부터 최근까지 모두 3차례. 마을회가 중장비를 동원해 갖다 놓은 겁니다. 빌라 주민들은 후문이 막혀 있어 정문을 통해 마을 안길을 이용하는데 마을회에서 주민들은 후문으로 다니라며 정문을 바위로 막아버린 겁니다. 빌라 주민들은 이미 10년 전 입주자 안전을 위해 빌라 후문을 막아놓았는데 마을회에서 갑자기 억지를 부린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불나게 되면은 소방차가 얼른 들어와서 불을 꺼야 될 건지, 만약에 못 들어오면은 불은 점점 타고 있고 사람이 죽어야 어떡할 건가.
마을회는 출퇴근 시간 빌라 차량들이 마을 안길을 다녀 사고 위험이 높아 후문 개방을 제안했지만 연락이 없었고 위임받은 개인 소유 땅에 바위를 놓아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그 사람 땅에다가 집을 지어가지고 이건 다 회의도 하고 프랭카드도 걸고 다 그랬는 거 다 큰 거 자료가 있습니다. 안 하면은 우리도 다 정말 이 안으로 못 들어오게 막겠다. 그렇게 해서 막게 된 겁니다.
제주시는 사유지에 놓인 바위를 철거할 방법이 없어 토지 매입을 검토 중이며 경찰은 마을회와 빌라 주민들의 쌍방 고발로 20여 명을 도로 통행 방해와 폭행 등의 혐의로 조사하고 있습니다. 마을회에서 돌을 갖다 놓은 자리에 돌담을 더 쌓을 계획이라 밝혀 주민들 간의 갈등은 더 깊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MBC NEWS 이소연입니다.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 SFTS 감염이 의심되는 60대 여성이 제주에서 치료받지 못하고 소방헬기를 통해 도외로 이송됐습니다. 어제 오전 11시 20분쯤 제주시의 한 병원에서 SFTS 감염이 의심되는 60대 여성 환자의 도외 이송을 119에 요청했습니다. 당시 기상 악화로 소방헬기가 뜨지 못하다가 오후 6시쯤 이륙해 광주의 한 종합병원으로 옮겨졌는데 제주에는 전문 응급치료가 가능한 중환자실 병상이 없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번 추석 연휴에 제주를 찾은 관광객이 지난해보다 줄었습니다. 제주도 관광협회에 따르면 올해 추석 연휴 관광객은 30만 5천여 명으로 지난해 추석 연휴에 31만 4천여 명보다 2.9% 감소했습니다. 한편 연휴 기간인 지난 15일에는 5만 2천여 명이 제주를 찾아 올해 1일 방문객 최고치를 경신했고 17일에는 올해 제주를 찾은 관광객이 지난해보다 12일 빨리 1,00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이번 추석 연휴 기간 112 신고 건수가 지난해보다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제주경찰청에 따르면 지난 14일부터 닷새 동안 경찰이 받은 112 신고는 하루 평균 120건으로 지난해 추석 명절 기간 143건보다 16% 감소했습니다. 교통사고도 하루 평균 4건이 발생해 지난해 9건에 비해 절반 이상 줄었습니다. 최근 고령 1인 가구가 늘고 주위에 아무도 모른 채 혼자 생을 마치는 고독사가 잇따르면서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고령 1인 가구의 사회적 고립을 예방하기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홍수현 기자입니다.
서귀포시 한 체육관 앞에 선 버스. 이동형 요리 강습 차량에서 혼자 사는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수업이 한창입니다. 수업에 참석한 어르신은 인근 마을에 사는 8명. 이웃과 음식을 만들며 정을 쌓고 완성된 음식은 각자 집으로 가져가 먹을 수 있어 어르신들 만족도 큽니다.
재미나고 얼마나 좋아요. 갖다 먹어 좋고 여러모로 좋습니다.
서귀포시 통합돌봄지원센터가 지난해부터 고령 1인 가구의 식사 지원을 위해 마련한 돌봄 밥상은 혼자 사는 어르신들의 고립 예방 효과도 얻고 있습니다.
외로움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요새 다양한 프로그램들도 많이 이제 개발되고 이제 하고 있지만 저희 요리 수업 같은 경우에는 되게 와서 서로 이제 교감도 하고 대화도 나누면서.
하지만 한정된 예산 탓에 생활보호 등 행정의 지원 대상이 아닌 사각지대 노인들은 참여가 어렵습니다.
밖으로 이렇게 프로그램으로 이끌어내서 좀 더 자신감도 회복될 수 있게 한다면은 그 어르신들 삶의 질이 향상될 수 있지 않을까요?
고령 1인 가구 급증 등 지역사회 실정에 맞게 노인 돌봄을 추진하자는 움직임은 민간단체를 중심으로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지역 의료복지기관과 치매안심센터, 제약회사 등이 참여한 이 단체는 주민들이 서로 돌보는 공동체를 만들고 대학 연구소 등과 다양한 프로그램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시행 전과 후 변화와 성과는 자료로 만들어 해당 지자체의 제도화를 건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행정이 다 할 수 없는 부분들, 또 민간이 혼자 할 수 없는 부분들을 그 지역의 특성에 맞게 어떻게 어르신 돌봄들이 이루어질 수 있게 할 것인가를 계속 고민하면서 정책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고령화 사회 속 늘어나는 고령 1인 가구의 사회적 고립을 막기 위한 다양한 고민과 대책이 필요합니다. MBC NEWS 홍수현입니다.
제주 지역 1인당 담배 소비세 과세액이 전국에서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위성곤 의원이 행정안전부로부터 받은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제주 지역 19살 이상 성인 한 사람당 담배 소비세 과세액은 11만 5천 원으로 전국 17개 시도 중에 가장 많았습니다. 제주 다음으로는 충남이 10만 6천 원, 강원이 10만 5천 원 순이었고 가장 적은 세종시는 6만 2천 원이었고 서울은 7만 4천 원으로 두 번째로 적었습니다. 제주 지역 산부인과 의원 10곳 중 7곳은 분만을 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박희승 의원이 건강보험심사평가원으로부터 받은 자료에 따르면 올 들어 7월까지 제주 지역 산부인과 의원 21곳 가운데 분만 수가를 청구하지 않은 곳은 76%인 16곳이었습니다. 올해 제주에서 분만을 한 의원과 종합병원 등 의료기관은 8곳으로 2018년에 12곳보다 4곳이 줄었습니다. 제주에서 지방세를 1,000만 원 이상 내지 않은 고액 체납자가 크게 늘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한병도 의원이 행정안전부로부터 받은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제주 지역 1,000만 원 이상 지방세 체납자는 1,103명으로 재작년 767명보다 43% 늘었습니다. 지난해 고액 체납자들의 체납액도 511억 원으로 재작년보다 28% 늘었는데 가장 많은 사람은 3억 600만 원을 내지 않았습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충전 중이던 소형 전기차에서 불이 났습니다. 어제 오후 5시쯤 제주시 화북 1동의 한 아파트 야외 전기차 충전소에서 주차된 소형 전기차에 불이 나 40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소방관들은 이동식 수조로 차량을 이동해 불을 껐는데 전기차 한 대가 모두 불에 탔습니다. 소방당국은 전기차를 충전하던 중 불이 난 것으로 보고 차량 주인 등을 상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제주도당은 성명을 내고 제주 제2공항을 정치적으로 활용하는 정략적 행태는 구태라며 도민 의견을 최우선해 결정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민주당은 추석 연휴 동안 제2공항과 관련해 다양한 의견을 들었고 여전히 찬반 여론이 맞서고 있는 것을 확인했다며 무리하게 특정 방향으로 도민 의견을 몰아가지 않고 갈등을 최소화하는 방안을 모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절차 위반을 주장하며 오등봉공원 민간특례 사업에 대해 무효 소송을 제기해온 공익소송단이 대법원에서 최종 패소했습니다. 대법원 특별 1부는 시민단체 등 공익소송단이 제주시장을 상대로 제기한 오등봉공원 도시계획시설 사업 무효 확인 소송에서 사업을 백지화할 절차적 하자가 없다며 원고의 상고를 기각했습니다. 뉴스데스크 제주였습니다. 고맙습니다.